지난 영상에서 진행했던 구독자 댓글 이벤트 두 가지를 한꺼번에 발표하겠습니다. 먼저 아이패드 액세서리를 소개했던 영상부터 진행할게요. 감기 조심하세요를 포함한 댓글을 남기신 분 중 열 분을 선정해 엘라고 액세서리 중 마음에 드는 것 아무거나 고르면 드리는 이벤트였죠. 영상 링크 이곳에 붙여놓고 댓글에 감기 조심하세요가 들어가야 하니까 이곳에 감기를 넣어 필터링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당첨되지 않도록 추첨 제외 명단에 넣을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 당첨자를 뽑아보겠습니다. 느낌충만님 축하합니다. 모나미 일오삼 펜슬 케이스 갖고 싶다고 하셨는데 받으실 수 있게 되었네요. 두 번째 당첨자 바로 갑니다. Control MIND님, 좋은 꿈 꾸셨나요? 축하합니다. 세 번째 당첨자로 넘어가 보죠. 김대용님, 간만에 일 등으로 댓글 남기셨다고 하셨는데 당첨도 되셨네요. 네 번째 뽑아보겠습니다. Tong Kim 님, 정성껏 작성해주신 의견 잘 읽었습니다. 축하드려요. 다섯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Kihwan Nam님 축하합니다. 엠원 프로 아이패드 쓰고 계시다고요? 좋은 것 잘 구매하셨네요. 여섯 번째 당첨자 뽑겠습니다. 백란님 축하합니다. 갖고 싶은 액세서리를 아주 구체적으로 남겨주셨는데 곧 써보실 수 있겠네요. 그럼 일곱 번째 당첨자 나와주세요. 와이제이킴님, 당첨되었는데 왜 안 되었다고 했느냐 하는 댓글이네요. <laughs> 네, 눈으로 확인하다 놓쳤습니다. 죄송해요. 오늘은 그래서 자동 필터 쓰고 있습니다. 이 연속 당첨 축하합니다. 이쯤 되면 저에게 한톡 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바로 여덟 번째 당첨자 확인해보죠. 디케이님 축하합니다. 엠원 아이패드 프로 구매하셨다는 댓글 남기셨네요. 잘하셨습니다. 아홉 번째 당첨자는 누가 되실까요? 재현방님 축하합니다. 예쁜 액세서리 골라서 잘 쓰시기를. 열 번째 당첨자 뽑겠습니다. Hong YK님, 늘 응원한다는 댓글 고맙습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 이렇게 열 분은 고정 댓글 참조하셔서 이벤트 경품 수령에 필요한 정보를 남겨주세요. 딱 삼 일 드리겠습니다. 지난번 스타벅스 커피 쿠폰 이벤트도 일주일이나 기다려봤는데 결국 세 분이나 나타나지 않으셨어요. 오래 기다려도 소용없더라는. 그럼 로봇 청소기 영상 이벤트 발표도 이어서 진행할게요. 이벤트 미션은 댓글 중에 무엇이든 좋아진 것이 있다면 좋아졌네요를 포함해달라는 것이었는데 좋아졌군요, 좋아졌어요, 좋아요 등 어미 활용도 인정해야 할 듯해서 좋아로 필터링 하겠습니다. 이벤트 선물은 독일 우놀드 가습기죠. 그럼 첫 번째 당첨자 뽑겠습니다.
쏘믈리에님 축하합니다. 세상 좋아졌다는 댓글로 행운을 잡으셨네요. 두 번째 당첨자로 넘어가겠습니다. 랩도도님 축하합니다. 좋아졌네요로 추첨했으면 꽝 되실 뻔 하셨어요. 아슬아슬하게 당첨이지만 인정합니다. 세 번째 당첨자 나와주세요. 김기평님 축하합니다. 싼 로봇 청소기 쓰고 계신데 지금은 구석에 처박아 놓으셨다고요? 네, 곧 좋은 놈으로 새로 구매하시기를. 네 번째 당첨자는 누가 되실까요? 쩌엉욱님 축하합니다. 제 목소리가 갈수록 좋아진다고요? 에이, 그럴 리 없습니다. 마이크 바꾸고 싶어요. 구독자 일만 되면 바꾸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 당첨자 뽑도록 하죠. 파포님 축하합니다. 이분도 당첨 단골이신 것 같네요. 닉네임이 아주 익숙해요. 이렇게 다섯 분도 십이월 이일까지 선물 수령에 필요한 정보 꼭 남겨주세요. 최근 두어 달 이벤트를 쉬지 않고 했더니 참여하는 분들만 또 참여하니까 뽑힌 분들이 계속 또 뽑히는 것 같네요. 지금 버바팀 무선 충전기 스무 분께 드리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죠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고정 댓글에 영상 바로가기 링크 남겨놓겠습니다. 당첨되지 않은 분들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복 받으실 거예요. 복 받으실 거예요.
거예요.